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오늘날 세계 최강국이라 함은 천조국의 위엄을 지니고 있다고 말하는 미국일 텐데요. 미국이 처음부터 강대국은 아니었죠. 미국은 그저 유럽에서 파생된 국가로 시작했습니다. 지난 1, 2부 영상을 통해 미국이 유럽을 앞지를 수 있었던 역사적 배경과 내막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이 세계 최강국의 지위를 어떻게 유지해 나갔을까요? 3부 시작합니다. 미국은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을 통해 전쟁으로 황폐해진 영국과 프랑스 대신 세계 국제 질서를 주도하며 세계 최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양차대전이라는 인류가 자행한 끔찍한 대사건을 겪으며 인류애적인 화두가 떠올랐고 평화에 대한 담론도 이루어지며 미국이 주도적으로 나서려고 했습니다. 1차 세계대전이 끝나고는 워싱턴 군축조약으로 강대국들의 해군력 강화에 limit를 걸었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는 1945년 국제연합 UN을 창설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말 전쟁의 원인은 금융위기 때문이라는 분석하에서 브레턴 우즈 조약으로 결성된 국제통화기금 IMF가 2차 세계대전 이후 1947년부터 업무를 시행했죠. 겉으로는 이렇게 평화를 주장하긴 했지만 모두가 다 아시다시피 2차 세계대전 직후 평화는 빛 좋은 개살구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마자 전 세계는 이념에 따라 자유주의 진영과 사회주의 진영 국가들로 나뉘어 콜드워, 이른바 냉전시대가 개막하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미국은 전후 소련의 공산주의 확산을 매우 경계하였고 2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미국의 적은 소련이 되었습니다. 1947년 미국의 33대 대통령 해리 트루먼은 이른바 트루먼 독트린 선언으로 미국은 공산주의 세력에 대항하여 싸우는 모든 자유민을 지원해야 한다며 공산주의 세력에 대한 봉쇄 조치를 시작하였습니다. 소련의 공산주의 확산의 가장 첫 표적이 되는 국가는 지리상 터키와 그리스였는데 미국은 그리스와 터키에 각종 군사적 경제적 지원을 하며 공산화를 저지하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소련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소련은 동유럽으로 진출하며 1948년 체코슬로바키아를 공산화시켰고 독일도 동독과 서독으로 분단되었죠. 1949년 미국은 북대서양 조약기구, 일명 나토를 조직해 서방의 자유주의 국가들끼리 군사동맹을 체결했습니다. 냉전시대 때 각 진영의 국가들은 서로 군비를 확장하는 등 군비 경쟁을 통해 직접적인 전쟁이 터지진 않았지만 언제 3차 세계대전이 일어날까 늘 노심초사하는 긴장감이 계속되었습니다. 사실 이념에 따라 터진 한국전쟁을 생각하면 냉전으로 인한 전쟁이 아주 없었던 건 아니죠. 1955년에는 공산주의 국가권에서도 자유주의 국가권의 나토에 대항하고자 바르샤바 조약기구라는 공산권 국가들끼리의 동맹을 체결했습니다. 1950년대는 이념 대립에 따른 국제적 분위기가 매우 서슬퍼랬는데요. 미국에서는 공산주의에 대한 반공사상이 험악할 정도로 굳혀져서 1950년대 극단적 반공사상의 패러다임을 메카시즘이라고 한답니다. 메카시즘이란 단어는 공화당의 상원의원 조셉 메카시의 이름에서 따왔는데 그는 국회의원들 상당수를 공산주의로 몰아간 이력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메카시는 실제 공산주의자들을 색출했다기보다는 반대파 정적들을 내치는 명분으로 활용한 것인데요. 이처럼 메카시즘은 공산주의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상대방이 마음에 안 들면 공산주의자로 몰아갔던 광풍을 의미하는 개념이랍니다. FBI를 창설한 제이 에드가 후버의 악명이 정점을 찍었을 때도 이 시점이었죠. 소련에서는 스탈린이 죽고 집권한 흐루시초프의 시절 50년대 후반에서 60년대 초반까지 이러한 험악한 국제관계를 완화해보고자 했는데요. 때마침 1961년 미국에서는 35대 대통령으로 존 F 케네디가 취임하였습니다. 존 F 케네디에 대해서는 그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입장과 거품이라는 입장이 극명하게 갈려서 이 존 F 케네디 한 명만 다뤄도 한 편의 영상으로 부족한 수준인데요. 어찌됐든 존 F 케네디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이유 쪽에서는 소련의 흐루시초프와 냉전의 긴장 관계를 완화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등 평화를 위해 힘썼기 때문입니다. 다만 1962년 쿠바 미사일 위기나 1961년부터 미국이 개입하기 시작한 베트남 전쟁을 고려해본다면 흐루시초프와 케네디 사이 그 이면에는 여전히 팽팽한 냉전 대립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과 소련 사이 일명 우주전쟁이라는 누가 더 우주산업에서 성과를 보이느냐의 경쟁이 정점을 찍을 때도 이 시기였습니다. 물론 이 경쟁 덕에 존 F 케네디는 우주산업에 사활을 걸어 그 덕에 존 F 케네디 사후의 일이지만 1969년 닐 암스트롱이라는 우주비행사가 인류사 최초로 달에 착륙하기도 했죠. 그러니까 이 시기는 이 냉전의 대립이 절정을 찍은 시점인 동시에 냉전이 완화되는 서문 같은 이 과도기라고 해석할 수 있죠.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되고 여전히 같은 민주당 계열의 존스 대통령의 정권 때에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 더 직접적으로 개입하였죠. 다만 베트남 전쟁에서 미군의 활약이 없고 오히려 미국 청년들의 피해만 커지자 미국에서는 유례없는 반전운동이 전개되었고 1968년에는 일명 68운동이라고 베트남 참전 반대운동과 더불어 인종, 성별, 계급을 넘어선 청년들의 자유를 부르짖는 대규모 혁명이 퍼졌습니다. 이때 생겨난 게 미국의 히피 문화죠. 결국 베트남 전쟁으로 인해 민주당의 지지도가 급격하게 낮아져 1969년 37대 리처드 닉슨 대통령이 취임하며 공화당으로 정권이 교체되었고 1973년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서 철수하기로 결정, 전 미군이 베트남에서 빠져나옵니다. 60년대 후반에서 70년대 닉슨의 취임과 함께 냉전은 본격적으로 완화되기 시작했는데요. 일명 닉슨 독트린이라고 앞으로 미국은 베트남 전쟁 등 아시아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을 것이라 선언했고 1972년에는 닉슨이 소련과 함께 양대 공산권 국가였던 중국을 방문해서 1979년에는 미국이 중국과 국교를 수립하는 이전까지는 상상도 하지 못할 수교가 이루어졌습니다. 닉슨과 마오쩌둥의 국교 수립 이전에 베트남 전쟁 때도 외교적으로 활약했던 헨리 키신저와 저우언라이의 실무적 회담 덕이 컸고, 그 이전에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중국이 미국 선수단을 베이징으로 초대해 극진히 대접해주었던 사건이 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꿈도 꾸지 못할 미중의 친선 외교를 탁구 경기에서부터 시작했다고 하여 핑퐁 외교라고 합니다. 더불어 미국은 소련과 전략무기 제한 협정을 맺으며 냉전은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냉전의 완화를 전문 용어로 데탕트라고 부릅니다. 80년대에 접어들면 전반적으로 서구권의 자유주의 진영 국가들이 우경화되었는데 1981년에서 1989년 미국 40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영화배우 출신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은 유명한 반공주의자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전 70년대 1973년과 1979년 두 차례에 걸친 오일 쇼크로 전 세계가 경제적으로 매우 휘청거리고 힘들었습니다. 미국의 경우 레이건 대통령의 레이거노믹스라는 자유주의 경제정책으로 상당히 경제를 회복하는데 그 덕에 전반적으로 우경적인 분위기가 상승합니다. 또 소련에 대해서도 강경한 노선을 취하며 MD라고 부르는 미사일 방어체제를 구축해 혹시 모를 핵전쟁을 대비한다는 목적으로 군비를 더 강화하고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강화하겠다는 전략 방침이 실행되는 등 다시 분위기가 험악해집니다. 그러나 소련에서 1985년 고르바초프가 취임하며 레이건도 소련의 우호적인 외교를 보였고 이를 신데탕트라고 합니다. 1989년에는 몰타에서 미소 정상회담을 가져 아예 냉전의 공식적인 종언을 고합니다. 이후 공산권 국가는 비효율적이고 비정상적인 경제정책으로 자체 붕괴를 해버려 1991년 소련이 해체되어 버리죠. 그리고 미국은 독보적인 세계 최강국으로 군림했고요. 냉전이 끝나며 이제 미국은 평화의 시대로 접어들었는가 하면 그렇다고 하긴 힘들죠. 이른바 탈냉전 시대라고 하는데 1991년 미국은 중동의 걸프 전쟁에 개입하였습니다. 사실 이미 그 이전부터 미국은 이 냉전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 있는 중동전쟁의 영향력을 행사하고도 있었고요. 냉전은 끝나도 중동의 그 복잡하게 얽힌 전화는 끝을 몰랐습니다. 2018년부터는 중국과 무역전쟁에 또 한창이죠. 현재의 미국이 20세기 중반의 미국과 비교하면 많이 위축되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역사학자 폴 케네디는 미국이 점점 하락세를 걸으면 정당의 여부와 관계없이 사회적으로도 미국은 갈수록 보수화 경향이 짙어질 것으로 예상한답니다. 전쟁 패배, 외국인 비난, 미국 이익 보호, 고립주의 알고리즘이 미국 정치사의 전형처럼 굳어졌다고 하죠. 동시에 고립주의는 미국 제일주의를 더 부각시켜서 고립주의이면서도 계속 세계 곳곳에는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추측하죠. 현재 미국은 그 과도기에 서 있는 듯한데요. 앞으로 미국은 어떤 역사를 써내려가며 어떤 세계사를 만들어낼까요? 그간 미국사 시리즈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